우리 예준 씨도 이 분노 버전으로 읽어주고 가셨는데 어떻게 우리 밤비 씨는 평소에 좀 버럭을 자주 하시는 편인가요?
네네. 네네네. 저는 자주 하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네네.
그러면 딱 그때 그 텐션 그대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누구를 한 명 떠올려야 돼가지고.
어, 그럼요, 그럼요.
네네.
예, 아주 이 달콤상콤한 노래를 저희가 분노에 차서 읽어드릴 텐데 혹시 그러면은 지금 누구를 떠올리면서 읽으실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아, 뭐, 뭐, 뭐. 이게 뭐 누구라기보다는 그 아무래도 저희 이제 멤버들끼리 있으면은 항상 좋을 수만은 없잖아요.
네네네. 네네네네. 아, 그쵸, 그쵸.
버럭대는 순간이 있지만, 네.
네네네.
그, 그 기억을 한번 떠올려 볼게요.
그때 감정과 텐션 그대로 한번 읽어보죠.
네. 그대로 네, 가보겠습니다.
예예.
자, 바로 가볼까요?
네네.
비지 주세요.
정말 인형처럼 예뻐서 볼수록 사람 만나 싶어.
<laughs> 세상 누가 넌 앞에 두고 귀여움을 말할 수도 있어.
아, 진짜 너는 보석보다 소중해. 감히 비교해서 미안해.
넌 나만의 베이비, 영원한 나만의 자기.
아주 꼭꼭 숨겨놓고서 나만 볼래.
너는 나를 길을 감춘 천사. 갑자기 날아갈까 겁이 나. 내가 아주 너 때문에 산다. 거짓말이 아니야.
아, 사랑해.
사랑해.
이 말로는 부족해.
사랑스러워 넌 나의
너무 귀여워. 넌 나의.
사랑스러워 넌 나의 애기야 한 소절만 불러주시면 안 되나요?
어, 오.
오, 어떻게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어, 네네네.
이거 뭐였죠?
사랑스러워 넌 나의 애기야, 애기야.
애기야.
사랑스러워 넌 나의 애기야.
네.
네.
<laughs> 다음 퀴즈로 바로 가볼까요?
네, 다음 퀴즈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퀴즈는요, 바로바로 가사 이어 부르기 영역.
네. 와, 네, 지금부터 저희가 노래를 불러드릴 건데요. 한 글자씩 번갈아 가면서 부를 겁니다. 자, 여러분은 저와 장준 씨가 빠르게 부르는 이 노래의 가사가 어떤 노래의 가사인지 노래 제목을 맞추시면 됩니다.
네. 네, 아 근데 또 이 퀴즈가 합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 한번 몸풀기로 그럼 이구동성 한번 가볼까요?
네, 그쵸. 아, 오, 처음 했는데 해도 괜찮아요.
어, 어, 그러니까요. 네, 한번 가보죠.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자, 팥붕 대 슈붕.
네. 어.
하나, 둘, 셋, 슈붕.
슈붕!
Wow, 예, what a, what a, what a nice 슈붕.
와우, 나이스. 좋아요. 와, 슈붕!
자, 다음 블랙 대 핑크. 하나, 둘, 셋, 핑크.
핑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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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우, 예. 자, 최형재 대 독고형제. 하나, 둘, 셋, 최형재.
최영재! 예!
와, 진짜 저희 짠 거 하나도 없이 진짜, 예, 짠 거 하나도 없이 공직자 집안을 걸고, 예, 예, 짠 거 하나도 없이 진짜 다 맞았어요.
저희 안 맞췄어요. 절대 안 맞췄고요. 네. 네. 마, 아, 공직자 집안에 걸고. 네, 만점입니다.
예, 그죠? 저희가 세 개 중에 세 개를 맞췄으니까 굉장히, 예, 이번 문제 잘할 것 같으니까 일단 바로 한번 가볼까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우리 밤비 씨가 먼저 시작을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거를 뭐 어떻게 그냥 음가 없죠?
아니, 음가는 없어도 돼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우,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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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린, 위, 위, 로, 암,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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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laughs> 원, 기, 기, 부터.
린, 위, 위, 로, 로, 우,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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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비, 비, 더, 더, 여, 여, 라.
와!
Wow, yeah.
야, 이거 쉽지가 않은데요.
Perfect. Perfect. P E C.
예.
Yeah, man.
네, 아, 이거 제가 중간에 한번 틀렸는데 약간 그 토마토 게임 하는 것 같은, 이게 너무 같은 가사 반복되니까 좀 헷갈리는데요.
Yeah. 아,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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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어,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 어, 그니까요, 그니까요.
다음 퀴즈는 뭐죠?
네, 세 번째 퀴즈는요. 바로바로 가사 빈칸 영역.
네, 지금부터 어떤 노래의 일부분을 들려드릴 텐데요. 노래 중에 들리지 않는 빈칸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빈칸에 들어갈 가사는 무엇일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또 특별히 힌트를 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빈칸에 들어갈 말은 사람 이름입니다.
오.
과연 어떤 노래가 나올지 여러분 귀 쫑긋하고 들어주시고요. 자, 지금 바로 들어볼 텐데 빈칸에는 뻐꾹이라고 새소리가 나오니까 여러분 집중하고 들어주세요.
아. 아. 자, 집중.
네, 여기는 플레이디오 special 디제이 달디입니다.
아. <laughs>
다음 곡은요, 요즘 테라에서 가장 핫한 아스테룸의 외계인들이죠.
아하.
플레이브가 부릅니다. Pump Up the Volume.
네, 여기까지입니다.
와우.
와, 이 노래. 아.
어우, 지금 띵곡이죠, 띵곡.
네, 아주 네, 핫하죠? 네, 네, 화제의 외계인들이 부른 노래예요.
예.
네, 플레이브의 Pump Up the Volume intro에 들어갈 목소리죠. 자, 과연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네, 굳히기로 바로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여기는 플레이디오 special 디제이 달디입니다. 다음 곡은요, 요즘 테라에서 가장 핫한 아스테룸의 외계인들이죠. 플레이브가 부릅니다.
헷갈리는데.
아,
Pump Up the Volume.
아, 누구, 아, 감이 아예 안 와요.
아 정말 예, 굉장히 감이 일차 안 오고, 예.
에, 네, 뭔가 좀 약간 흐릿하게, 에, 네네, 맞아 맞아요.
아, 뭔가 조금 약간 예, 예, 예. 뭔가 굉장히 지금 뭔가 다재다능할 것 같고 노래도 잘할 것 같고.
예. 핑쫀디 요요, 저 먼저 자러 가도 될까요? 새로 산 괄사로 관자놀이부터 뒷목까지 스근하게 마사지하면서 핑쫀디랑 잔주님 목소리 들었더니 노폐물 쫙쫙 내려갔나봐요. 눈이 슬슬 감기네요. 일찍 가는 대신 내일도 꼭 올게요. 함 졸려. 아, 안 돼요, 안 돼요. 그것은 어, 잠이 온다는 것은 어, 본인이 속고 있는 거예요. 아직 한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자러 가면 안 돼요. 마사지 좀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기다리세요. 네, 그리고 <laughs> 핑쫀디, 저 주말에 플레이브 콘서트에서 너무 열심히 사레레 하면서 응원했더니 오른쪽 팔이 너무 아프고 힘든데 자러 가도 될까요? 자, 오른쪽 팔이 아프신 거는 왼쪽을 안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왼쪽 사레레까지 지금 시간에 아직, 예, 더 아프기 전에 이게 불균, 불균형이 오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왼쪽까지 지금, 어, 늦었지만 한 시간 정도 딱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지 마세요. 네, 그리고 왕복 다섯 시간 통학로입니다. 내일 아침 수업 들으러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려면 지금 자야 할 것 같은데 어떡하죠? 라디오 끝까지 듣고 자고 싶은데 내일 수업 때 졸까봐 먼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가로치고 가지 말라고 <laughs> 잡아주세요. 가지마. 가지 마세요. 다섯 시간이나 어, 어, 뭐, 한 시간 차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뭐 수업 이제 쉬는 시간도 있잖아요. 중간중간 조금 조시면 되고, 네, 오히려 그 짧은 수면할 때가 좀 더 개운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저랑 한 시간 같이 시간 보내주세요. 가지 마세요. 자, 새벽 한 시마다 찾아오는 친친의 중간 출석 체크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함께 했는데요. 어, 두 번째로 이거를 해본 거거든요. 이, 이 잡는 거 있잖아요. 근데 별로 제가 사연을 받아보고 이제 읽어보니까 그렇게 막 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없으신 것 같아요. 어차피 아까 괄호에 써놓으신 것도 그렇고 붙잡기를 내심 바라는 것 같아요. 맞죠? 다 붙잡아 줄게요. 네, 붙잡는 거 별로 안 어려워요. 이거 붙잡는 거는 어, 별로 안 어렵습니다. 가지 마시고요. 네. 핑쫀디, 저는 그럼 가도 되나요? 왜냐면 꿈속에서 핑쫀디를 만나야 하기 때문에, 아, 꿈은 언제든 꿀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저랑 함께하는 이 한 시간은 이게 다시 오지 않습니다. 네, 꿈은 언제든 꿀 수 있잖아요. 제가 꿈에 또 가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저랑 같이 시간 보내시고, 목소리가 왜 그렇게 잘생기셨어요? 마음이 설레서 잠이 도통 오질 않네요. 이거 사랑인 거죠? 그거 사랑입니다. 네, 그게 바로 사랑이에요. 잠이 오지 않는다 설레어서 그게 사랑입니다. 야행성 플리는 아직 똘망똘망합니다. 죽을 때까지 라디오 하는 거야. 아, 또 그러네요. 좀 잠이 늦게 주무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분들께서는 똘망똘망하게 뭐 들으실 수 있겠네요. 뭐 죽을 때까지 라디오 제가 하겠습니다. 네, 야행성 플리를 위해서 라디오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까 피디님이랑 얘기했는데 라디오 하는 거 이제 잘한다고 칭찬해 주셔가지고 <laughs> 앞으로 더 노력하겠습니다. 더 애절하게 붙잡아줘요. 자꾸 듣고 싶단 말이야. 가지마! 가지마!
되나요? 네. 가지 마세요. 이 정도면은. 저에게 응원의 말을 직접 남겨주고 싶다는 분이 계세요. 전화 연결이 되어 있다는데 받을까요 말까요? 네? 이거 뭐죠? 전화 연결이요? 받아볼게요. 뭐 어떻게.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야!
여보세요?
예준이 형 아니야?
누구세요?
저 핑촌디인데요.
아, 핑존디십니까?
네, 오늘 디제이인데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핑존디의 형 플레이브의 예준이라고 합니다.
아, 역시 우리 예준이 형 전화 나 상상 못했네.
네, 당연히 제가 다 듣고 있었죠.
와,
응원하려고 지금 전화 연결을 또 했어요.
헐, 고마워요.
아, 근데 어, 잘, 잘 하시던데?
<laughs> 네. 아, 진짜요? 괜찮아요?
예, 떨지도 않고 아주 잘하시던데요. 예.
아, 형, 아, 조금, 아, 괜찮았어요?
칭찬합니다. 저요?
아, 괜찮아, 저 괜찮았어요?
아, 괜찮았냐고?
네.
아주 아주 프로페셔널했습니다.
Nice.
예, 예, 목소리가 그리고 예, 나의 나이스 비, 비?
Nice 비. Nice 비? <laughs> 네.
잘 듣고 있었어요.
고마워요, 형. 아, 듣고 있는지 전혀 몰랐어.
아, 당연히 들어야죠, 당연히.
네.
핑존디가 지금 어, 디제이, 스페셜 디제이로 데뷔를 했는데 당연히 리더로서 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음. 그러니까요. <laughs>
안 들으면 이거는, 이건 안, 안, 안 돼요, 이거는.
아, 네. 너무 고맙네요, 형, 진짜. 근데 형 뭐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시간에?
아, 아닙니다. 아, 지금 작업실 잠깐 와 있어요.
라디오. 아, 잘 계속 있었어요, 오늘도?
네, 오늘 있었습니다.
아, 어제 콘서트 끝났는데.
뭐, 아, 오늘 좀 늦게 출근해가지고, 작업실 출근해가지고 정리할 거 좀 하고, 네, 그러고 있었습니다.
음. 네. 네네. 그쵸. 야, 형 어떻게 좀 그럼 마지막으로 조언, 조언 같은 거 한번 저한테.
뭐 조언이랄 거는 사실 뭐 딱히 없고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예, 저의 조언이 필요 없습니다.
<laughs> 예. 아, 진짜로? 아, 진짜요?
예, 지금, 지금처럼만 쭉 이제 두 시까지 하시면은 아주 아주 완벽한 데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아, 근데 형 목소리 들으니까 좀 더 풀리는 게 있긴 하다.
예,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때 저 뭐냐, 그, 했었을 때, 스페셜 디제이 했었을 때, 하민이랑 같이 도와주러 왔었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맞아요. 네.
그때가 너무 고마워가지고 저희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듣고 있었구나, 형도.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참여는 하지 못해도, 예, 전화로라도 이렇게 응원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아, 네. 네. 아이고, 너무 좋네요. 아, 정말 감동입니다. 전혀 생각 못했고, 하, 좀 감사해요.
아, 네. 그리고 어제 저희 콘서트 끝났잖아요.
네. 그쵸?
네, 콘서트 끝나고 이제 또 몸도 좀 피곤할 텐데 이렇게 또 디제이를 열심히 정말 프로페셔널하게 이렇게 잘 해주시는 모습 보니까 저도, 저도 한 번 더 감동받고 우리, 우리 동생 밤비한테 한 번 더 또 배웁니다.
음, 음. 아, 아이고, 아이고. 음, 네.
우리 멤버.
<laughs> 아, 형.
네.
근데 그 지금 갑자기 지금 이렇게 뭐 하나 시키신 게 있는데 해도 될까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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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떤 거요?
봉구로 이행시 가볼게요. 봉!
아, 보험, 잠깐만, 잠깐만. 한 톤만 벌어주세요, 진짜.
<laughs> 아, 너 멀어요?
갑자기 이렇게.
아, 이거 제가 한 게 아니라, 네.
예.
보라, 보라 어떻게 해요?
잠깐만요.
네.
십 초만요.
십 초!
십, 예, 십, 십 초로 세주세요.
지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와, 미치겠네.
그냥 하는 거예요, 형.
예.
가볼게요. 봉!
봉구의 말솜씨는
구!
그냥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오! Let's go!
<laughs>
아주 그냥 Let's go?
아주 그냥 라스고.
Nice!
와.
딩동댕동! 아무튼 형, 진짜 이렇게 늦은 시간에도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또 전화도 해주고 너무 감사하고요. 내일 또 우리 보잖아요.
아, 아닙니다. 아, 또 봐야죠. 내일 또 아침부터 봐야죠, 또.
<laughs> 그러니까요.
예.
아무튼 이따 봅시다, 형.
예, 그 두 시까지 열심히 잘 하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또 듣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친친 가족, 가족 여러분이랑 또 좋은 시간 보내시고, 우리 플리 여러분들이랑도 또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음. 네. 네. 음.
네, 저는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형.
화이팅!
알겠습니다. 화이팅!
우리 봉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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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요, 형.
안녕, 플리 사랑해.
안녕. <laughs> 와, 이거를 아우, 전혀 몰랐습니다. 이거 네, 전혀 몰랐어요. 역시 아 이게 이게 예준이 형이야. 이게 예준이 형입니다. 너무 든든하네. 이렇게 또 처음부터 모니터링을 하고 계시다니. 핑쫀디 사랑해. 나도 사랑해. 핑쫀디랑 같이 런닝하고 싶어요. 뭐 뭐 어디서 볼까? 뭐 어, 시간이랑 날짜만 정해. 어, 아버지께서 멀리 출장 가셔서 공항까지 데려다 드려야 해서 곧 운전하러 나가야 하네요. 네, 운전하면서 아버지와 함께 들을게요. 핑쫀디 화이팅. 아버님은 근데 저를 아시나요? 같이 들어야 되면은 아버님은 저를 모르실 확률이 높겠죠? 그러면은 잘 이야기 드려주세요. 너가 좋아하는 남자라고. 왜 이리 플러팅을 해요, 설레게. 그건 너가 당한 거고 난 플러팅한 적 없어. 어머? 그리고 또 익명님께서 저 네가 사는 그 집 이 노래 잘 부릅니다. 어? 어떻게 뭐 어떻게 증명하실 수 있나요? 혹시 그 전화해서 <laughs> 한 소절만 들어볼까요? 네, 들어봐도 될까요 한번? 자, 여보세요?
아.
어, 뭐야?
네가 사는 그 집, 그 집이 내 집이었어야 해. 네가 타는 그 차, 그 차가 내 차였어야 해.
아이, 아, 노아 형이잖아.
저 노아 아닌데요?
왜? 여보세요?
저 노아, 노, 여, 여보세요?
어, 노아 형 아니에요?
저 노아 아닌데요?
어, 잠깐만. 아, 다시 한 번만, 자, 다시 한 번만 혹시 네가 사는 그 집만 불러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네.
네가 사는 그 집, 그 집에 내 집에 있어야 해.
어?
네가 타는 그 차, 그 차가 내 차에 있어야 해.
어? 어? 어, 감사합니다. 오, 대박.
저 인정해 주시나요?
예. 아, 잠깐만, 성함이랑 성함 어떻게 돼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보민이라고 합니다.
와. 아, 저 진짜 저희 노아 형 목소리랑 똑같아가지고
어, 진짜요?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 저 밤비님 너무 팬이어서 한번 불러보고 싶었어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혹- 어, 아, 그 자기소개 그러면은 한번 해주실 수 있, 있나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플리 김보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저 밤비님 엄청 팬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아, 보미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저는 할 줄 아, 몰랐죠.
네, 어, 지금 너무 목소리 들으니까 너무 떨려요.
네. 아, 대박이다.
와, 진짜 대박이다.
저도 이런 거 처음 해봐가지고.
저도 지금 처음이야.
<laughs> 와, 저 제가 어, 뭐 어디가 좋으신가요?
어, 그냥 너무 귀여워요.
네. 귀여워요.
네.
아, 그러면 혹시 그 세 가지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의 매력.
세 가지요?
네, 저의 매력.
아, 밤비님은 우선 어, 너무 귀엽고요.
네. 네.
근데 또 완전 엄청 야생적이고
네. 아, 야생적이죠, 그죠? 예.
어, 그리고 노래를 너무 잘하세요. 춤도 너무 잘 추시고 완전 아이돌 역장.
아, 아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와, 저도 이거 진짜 전화 연결 이게 갑자기 한 거여가지고.
어, 근데 그 노아님처럼 불렀다고 해서 너무 기분 좋아요.
네. 네. 아, 진짜 노아 형인 줄 알았다니까요?
어, 진짜 진짜 기분 좋아요.
이거 다시 들어보세요. 노아! 다시 마지막으로 노아 형 아니죠? 같이 있나요?
네.
옆에 있나요?
아니요.
노아 형 옆에 바꿔주세요.
노아 형이요?
옆에 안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한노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잠깐만. 아! 아, 뭔가 이상하다 했어! 아! 와, 대박. <laughs> 그래, 형이지.
와, 밤비야, 진짜 속았어?
진짜 아니, 아니 내가 처음에는 나 진짜 형인 줄 알았다가 아니라는 거야.
어, 어,
절대로 여기 작가님 아니라는 거야.
어, 어.
근데 근데 저 말하는 목소리는 형이 아니거든요? 뭐 어떻게 한 거야 그거?
한쪽 코를 막고 했습니다. <laughs>
아, 코를 막으면 그런 소리가 나요?
한쪽 코를 막고 살짝 한 두 톤 정도 올렸는데, 어, 못, 못 알아보시더라고요.
네. 네. 진짜 진짜 몰랐어요 목소리는.
어, 진짜 알아보면 어떡하나 하고 심장이 너무 많이 뛰는 거야. 진짜 쿵쾅쿵쾅 뛰는 거야.
와, 와, 형은 형은 거기 나가면 안 되겠다. 그 복면가왕 그 얼굴 숙이고 하면 형은 안 되겠다.
<laughs>
너무 티가 많이 난다. 아, 형 근데 그 김보민이라는 이름은 어디서 나온 거예요 그러면?
어, 네.
갑자기 그냥 어, 이름 갑자기 얘기하라 그래서 당황해가지고 어, 어떡하지 하다가 그냥 나오는 대로 그냥 뱉었어요.
네. 아, 아니 여기 지금 작가님들께서도 노, 노아 씨 아니에요.
네.
크크크 김보민 씨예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아, 아, 아 진짜 김보민 씨가 맞구나. 와, 나 제대로 속았네 진짜 형. 와,
아, 대박이다, 와.
와, 형 뭐, 뭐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저 작업하고 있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아, 오늘 밤비 그 라디오는 까먹고 있었단 말이에요.
네. 네네네.
근데 이제 팬들이 알려줘가지고 아, 진짜 진짜 했는데 뭐 사실 뭐 제가 안 들어도 어련히 잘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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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는 알고 있어요. 아, 형 뭐, 뭘 안 듣잖아요, 형.
네, 반프로잖아요. 에이, 또 그렇게 얘기하면 서운하죠.
<laughs> 아유, <laughs> 알겠어요.
예, 제가 얼마나 잘 보는데.
알겠어요, 알겠어요.
예.
아, 아무튼 와, 나 진짜 진짜 제대로 속았어, 형.
<laughs> 아니, 예준이가 전화 연결했다 그래가지고.
아, 그리고 나 또 피디님도 장난 아니시네. 난 여기 다 연기잖아. <laughs> 진짜. 와, 이런 거셨군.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형 고마워요. 늦은 시간까지.
네.
그러면은 아, 멤버들 대표해서 형이 한번 응원 한마디 해주시고.
네. 아, 예.
네.
사실 뭐 전화 연결한 것 자체가 애초에 예준이 한 거 듣고, 어?
네네.
팬들이 또, 팬분들이 저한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네. 아, 진짜.
예, 근데 이제 팬분들한테 거짓말 쳤어요.
뭐라고요?
아, 전화 연결 안 된대, 이렇게.
아, 팬분 우리 플리도 속였구나 형이.
예, 그래서 우리 플리도 좀 놀랐을 거예요.
아, 참.
그래서 이제 서프라이즈로 약간 제가 우리 밤비가 라디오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했는데, 아, 이게 또 너무 잘 속아주셔서 도움이 된 것 같고, 예, 예, 또 재미가 올라간 것 같아서.
<laughs> 네. 아, 네, 네. 도움 제대로야. 예. 진짜. 네, 고마워요.
그리고 오늘 또 혼자 이렇게 어제 콘서트 끝나고 또 오늘 이렇게 스케줄 하고 있는데, 뭐, 어련히 잘할 걸 알아서, 네, 뭐, 사실 뭐, 걱정도 안 되고, 그냥 화이팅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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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이팅 형. 아, 진짜 고마워요.
네.
늦은 너무 늦은 시간인데.
아이, 저는 지금이 저녁이에요. 저녁 시간.
아, 그러니긴 해. 형한테는 늦은 시간이 아니지.
네. 네, 이제 저녁 시간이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형. 고맙고 적당히 작업하다 들어가세요, 형.
오케이. 파이팅하고,
네, 파이팅입니다, 형.
야이!
Thank you. 아까 그 어린 왕자 이야기 읽으면서 뭔가 이게 저희가 뭐 어쩔 수 없는 어, 어떤 저희의 그 상황 때문에 어, 자주는 못 보잖아요. 저희가 플리분들을 자주 못 보지만 뭔가 그것 때문에 조금 더 애틋해지는 게 사실 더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보이지 않아서 더 소중하다. 네. 근데 보였어도 저희한테는 소중했을 거예요. 네. 이번에 콘서트도 하고 여러분들 실제로 보고 아, 너무 소중했습니다. 저희끼리도 또 콘서트 끝나고도 계속 아, 너무 좋았다, 너무 행복했다, 어떻게 이런 경험을 우리가 할까, 너무 네, 저희한테는 그런 존재니까요. 저희가 더 사랑합니다.